여기서 저기 가서 망원경으로 보자.
어, 망원경 가져왔어.
응. 내 가방에도 있어.
자, 광교산 십육 자 완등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네, 아버님.
광교산 시루봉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어? 램블러에서는 광교산 시루봉 배지를 획득했대. 좀 남았는데. 아, 엄청 멋있습니다. 곰탕입니다, 곰탕. Lady first, animal first, 다람쥐 퍼스트. 왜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가?
정상이야.
곧 정상, 곧 정상. 자, 영 점 이 킬로미터, 영 점 일 킬로미터를 앞두고 있습니다, 정상. 아차산청솔모 곧 있으면 한 오 분 정도면 십육 자 완등을 앞두고 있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힘듭니다.
아, 힘들군요. 그럼 먼저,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느 순간 청계산직진녀가 맨날 정상을 먼저 찍어.
자, 의외로 등산 정상에 사람이 많습니다. 자, 아차산청솔모 광교산 십육 자.
완등이야? 정상이야, 엄마? 정상이잖아.
자, 자, 광교산 십육 자 완등 성공해야지.
완등 성공.